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백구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수학 시간인데요. 네. 유리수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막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이 학생이라면 뭐 쓰고 있는 말일지 모르겠습니다. 유리수가 어떻니, 무리수가 어떻니, 뭐 정수가 어떻니, 자연수, 소수, 분수 뭐 이런 숫자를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 제가 특별히 유리수란 낱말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왜 가져왔느냐? 예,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왜 제가 가져왔는지. 먼저 한자부터 볼까요? 유리수 이렇게 되겠습니다. 유리수. 유자는 있을 유자지요. 리는 다스린다, 처리한다 그런 뜻의 다스릴 리입니다. 수는 셈수, 셈을 한다. 그리고 자주라는 뜻으로, 사기라는 뜻으로도 가끔 어, 소리로 쓰입니다. 자, 있을 유자는 어, 좀 쉽죠. 이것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것은 손을 뜻합니다. 그렇죠? 손. 부수자 공부, 제가 강의한 부수자 들었으면 아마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사람의 손을 나타내는 게 이런 모양이죠. 손, 손가락 다섯 개를 주, 줄여서 세 개로 나타냈는데 이것을 쫙 펴게 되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렇죠? 네, 이래서 이것은 특별한 소리도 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손을 나타낸다. 있다 없다를 무엇으로 구분할 거냐? 뭔가 있다 할 때는 글쎄 고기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느냐 해서인지 몰라도 이슬 유자, 육달을, 육달을 썼습니다. 고기, 고기를 손에 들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리는 다스릴 리는 참 많이 쓰는 글자이죠. 막 이론이다 논리다 할 때도 씁니다. 옥옥의 마을리가 되겠습니다. 마을리는 물론 발음의 요소도 되겠죠. 구슬옥은 이게 부수자가 있는데 구슬옥이 다른 글자와 합칠 때는 이게 점이 달아나지요. 네, 그래서 다스릴 리가 됩니다. 이것은 옥을 이렇게 잘, 옥, 옥도를 잘 닦으면 이렇게 결이 생기죠. 그 결이 동네에 있는 밭과 길과 이렇게 어, 밭이나 밭두둑이나 또는 길이 이렇게 나 있듯이 이렇게 결이 생긴다. 그래서 소리도 가져오고 뜻도 가지고 오고 이래서 다스린다 뜻입니다. 잘 닦는다 그런 뜻에서 나왔습니다. 셈 숫자는 상당히 복잡하죠. 오른쪽에 있는 이것은 부수자로 칠보구 됩니다. 때린다 하는 그런 뜻이죠. 손에 나뭇가지를 들고 있는 모양입니다. 이 글자가 이제 상당히 복잡합니다. 이것은 단독으로는 잘 쓰이지 않는데 막 별 이름 루라든지 이렇게 합니다. 모양을 보게 되면 아랫부분에 여자가 있죠. 여자, 여성이 있다. 그 윗부분이 무엇이냐? 윗부분은 이렇게 꿰관에다가 가운데 중자죠. 이렇게 쫙 꿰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해석들이 상당히 많이 달라집니다. 어떤 유력한 학자는 이것이 여자 위에, 여자가 위에 머리를 이렇게 어, 트레머리를 할까요? 이렇게 쌓아 올린 모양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자 위에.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여자가, 여자들이 이렇게 포로로 잡혀서 뭔가 잡혀서 구슬처럼 이렇게 줄줄줄줄 꿰어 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머리다, 여자의 머리다라고 어, 머리카락이라 생각하는 사람은 어쨌든 친다는 뜻이거든요. 머리카락을 이렇게 친다는 뜻이에요. 쳐서 다 풀어 흩어린다, 그런 뜻으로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셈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머리카락이 숫자가 많은데 그걸 풀어 헤쳤으니까 얼마나 이렇게 셈하기 어렵습니까? 뭐 거기에서 어쨌든 셈이라는 말이 나왔다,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또는 이렇게 구슬처럼 겹겹이 쌓여 있다, 구슬이 꿰어져 있듯이 사람들이 이렇게 촘촘하게 묶여져 있다, 그것은 겹친다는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겹쳐 있는 숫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계속 연결해서 겹쳐져 나간다. 그렇게 해서 셈을 한다, 이런 뜻으로 풀이하기도 합니다. 네, 어느 것이 정답인지는 모릅니다. 저도 모르고 그 학자들은 자기들은 주장하겠지만 자기들도 모를 거예요 아마. <laughs> 어쨌든 현재 우리 한자 문화권에서는 그렇게 셈, 셈을 한다, 그런 뜻으로 많이 쓰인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유리수라고 하면 뭐라고 해석을 하면 될까요? 수는 숫자입니다. 좋습니다. 유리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리는 다스린다, 논리, 이론, 이치 이렇게 볼 때는 뭔가 이치가 있는 글자이냐, 논리적인 글자에 논리가 있는 글자냐, 뭐 이렇게 해석하기 쉽습니다. 지금 글쎄요, 단지 이 글자만 놓고 이렇게 한자를 아는 사람에게 뜻을 풀이하라 하면 그렇게 할 수 없겠죠. 어쨌든 사전을 보면 정수나 분수의 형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수다. 그래서 이러면 뭐 다시 또 정수가 뭐냐 분수가 뭐냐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그것은 넘어가도록 하죠. 어쨌든 그래서 유리다. 그것도 반대만 이제 잘 알다시피 무리수가 되겠죠. 무리수. 그러면 이게 유리한 수이냐, 유리하다고 할 때는 또 유리, 유리의 유는 뭐 유리하다 불리하다고 할 때는 뭐 이런 게 쓰는 거죠. 유불리. 그래서 이 글자는 아니니까 유리하다 불리하다고는 아니고 논리가 있느냐 이론적이냐 막 그런 얘기인데, 그래서 이것으로 논리가 있다 이론이 있다라고 얘기하기가 좀 무리입니다. 제가 보건대는. 그런데 다른 곳에 제가 또 사전을 또 찾아보니까 정수의 비로 나타낼 수 있는 숫자다. 정수를 비, 비다는 거죠. 비율. 정수의 비율로 나타내는 숫자다. 또는 두 정수가 있을 때 이 두 정수를 뭐 A 나누기 B라든지 이렇게 해서 이러한 모양으로 나타낼 수 있는 수다. 이것도 결국 비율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비율로 나타낼 수 있는 수다 했을 때 여기에 비율이라는 뜻이 없죠. 비율이라는 뜻이 없습니다. 자, 다음 일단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위에서 정수나 분수라고 했는데 정수라는 것은 좀 머리 아픕니다만 자연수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우리가 셀 수 있는 수를 얘기하죠. 그리고 자연수에 대응하는 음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영, 이것을 통틀어 이런 것이 정수다. 그런 것으로 나타낼 수 있는 수가 이제 유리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이런 낱말을 가져왔느냐 하면 아무리 생각해도 도대체 왜 유리수라고 하는지 뜻이 들어오지 않아요. 네. 원래 수학이나 이런 게 쉽지 않은데다가 어, 글자마도 잘 안 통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걸, 이것은 이제 영어를 사실은 번역한 말이에요. 서양에 있는 개념을 번역했는데 원래 이렇게 유리수라는 것은 rational number라는 그런 것을 이렇게 번역하는 것입니다. 자, rational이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가 잘 알겠습니다만 이성적이다, 이성적이다, 사례에 맞다, 합리적이다 하는 걸 rational이라고 하죠. 그래서 합리적인 수다, 논리적인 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rational number 하면. 그런데 앞에서 본 대로 여기에 유리수 이렇게 글쎄 합리성이나 논리성이라는 게 저는 별로 느껴지지 못해요. 자, 그러면 이게 뭔가 잘못된 것 아니냐라고 사람들이 또 연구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영어를 옮길 때 초기에 이 낱말을 만들 때 번역한 사람이 좀 잘못한 것 아니냐 이런 결론이 났어요. 결국 rational이라는 것이 이런 ratio라는 비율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그러한 뜻이 숨어 있는데 그걸 모르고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이성적이라는 논리적이라는 그런 뜻으로 번역해서 유리수로 번역을 해버린 거예요. 유리라는 글자를 쓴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글자가 정수의 배율로 나타낼 수 있는 수다. 배율이라는 것은 어떤 비로 나타낸다는 것이죠. 비, ratio는 비라는 거죠. 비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비율로 나타낼 수 있는 수다. 그것이, 그것이 원래는 이 rational number의 원뜻인데 우리는 이것을 리로 했는데 사실은 이 개념으로 본다면 유비수다. 비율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수다. 또는 가비수다. 비율로 표시할 수 있는 그런 수다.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되는데 번역을 잘못해서 유리수로 했다는 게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럼 그렇지. 그래 이렇게 해야 말이 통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무리수 마찬가지입니다. Irrational number. 이것은 비율로 나타낼 수 없는 수다는 거죠. 논리가 있느냐 논리가 없느냐 이런 것이 아니고 비율로 나타낼 수 있느냐, 정수나 자연수 이런 비율로 나타내 딱딱 떨어지느냐는 그런 것이 이렇게 얘기가 되겠습니다. 앞에 보면 정수라는 글자에 정이라는 글자 가끔 우리가 쓰죠. 예. 이렇게 해서 어, 막 고르게 한다, 정리한다 하는 그런 쓰죠. 정수라는 것은 정리된 숫자다. 어떤 뒤에 끄트머리가 붙지 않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돈을 얘기할 때, 어, 금액을 얘기할, 얘기할 때 일금, 백만 원 정이라는 그런 글자를 딱 씁니다. 그래서 뭐냐면 백만 원 밑에 단위로 원 단위 밑에 몇 전이라든지 이런 것이 없다. 여기서 딱 떨어진다는 것이에요. 꼭 백만 원이 아니더라도 막 백십일만, 막 오천, 예를 들어서 막 백십일 원이라 하더라도 일, 마지막 일 원에서 딱 떨어진다. 그 밑에 숫자가 없다는 그런 뜻으로 정이라는 그런 글자를 쓰고 있습니다. 네. 오늘 유리수란 낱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